철근 마디 형상 얘기를 하겠습니다. 예전에 철근의 이제 생산을 얘기했었죠. 아마 뭐 제일 처음 동영상이었던 것 같은데, 철근의 이제 생산 과정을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강도를 높이는 방법으로 이제 열 처리하는 방법 뭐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마디를 만드는 방법이 이렇게 압연, 롤링을 하면서 그 롤러의 홈을 가지고 이제 마디를 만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논문 1913년에 나와 있던 이 보고서에 얘기도 좀 했었죠. 예. 물론 뭐 100년도 더 전에 나온 이제 연구라서 뭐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우리나라에서 늘 쓰는 이제 축의 직각인 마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유럽이나 미국 가면 이제 경사진 마디가 있죠, 철근이. 그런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뭐 어떤 거에 이제 우리가 염두를 둬야 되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요. 바쁘시면 안 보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나오는 철근이나 유럽에서 나오는 철근이나 미국 철근이나 다 그 국제적인 기준을 만족을 하고 있고요. 뭐 부착 성능, 뭐 사용성, 뭐 내구성, 뭐 내진성, 뭐 다 이제 만족을 하는 거고, 이거는 정말 이제 그냥 재미로 보는 동영상이 되겠습니다. 1946년에 나왔던 이것도 한번 제가 이제 보여드렸죠. 이때는 원형으로 이제 굉장히 잘 정형화되어 있으면서 이런 직각마디도 있고, 그리고 경사진 것도 있고, 뭐 X자형도 있고, 뭐 굉장히 다양한 형태가 이렇게 됐었습니다. 우리나라 KSD 3504를 보면 이제 예전에는 이렇게 직각 방향으로 이렇게 축의 직각인 횡방향 리브만 이렇게 있었고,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이게 다 리브로 통일이 됐죠. 제가 자꾸 아직 마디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전에 KS에서는 이 횡방향 리브를 마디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이제는 횡방향 리브, 종방향 리브, 리브라고 얘기를 하는 게 맞겠네요. KS가 이렇게 바뀌었으니까. 그리고 이 각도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 이런 형태의 그림도 추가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45도 이상이다. 여기 이제 직각이니까 45도에서 90도 뭐 이러면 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각도에 대해서 큰 영향이 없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나온 KS에서는 이게 이제 나사 형태로 쓸 수 있도록 나사마디 철근이라고 일명 부르죠. 예.
그래서 굵은 나사로 이렇게 체결이 될 수 있도록, 그래서 뭐 coupler라든지 기계적 EM이라든지 기계 정착에 유용하게 쓸 수 있도록 마디 자체가 나사 형태로 되는 것들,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결국 이제 KS에서는 이 횡방향 rib가 축의 45도 이상이면 된다 라고 돼 있고, 실제 우리나라는 대부분 90도를 쓰죠. 이거는 이제 ISO에 있는 이제 철근의 표준, 철근의 이제 규격이 되겠는데, ISO, 그러니까 뭐 KS에 대해서는 한번 이렇게 좀 얘기를 나중에 정리해서 한번 해야 될 것 같은데, 이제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KS의 이름은 산업표준입니다. 그래서 이제 철근을 만드는 사람들이 모여서 철근 표준을 만드는 거고요. 우리는 이제 사용자죠. 이용자인 거고, 나라에서 만드는 건 아닙니다. 나라에서 만드는 거 아니고 법도 아니고 산업표준입니다. 예. 그래서 이제 철근을 만드시는 분들이 모여서 그거에 맞춰서 이제 이렇게 하는 거죠. 예. 그 IS도 마찬가지입니다. IS도 물론 이제 국제기구고 ISO에 이제 뭐 굉장히 중요한 분들이 모여서 회의를 하셔가지고 이제 만들어지는데, 이것도 많이 기여하신 분들이 이제 노력을 해서 이렇게 제안을 하는 거죠. 물론 이제 철근 같은 경우에는 전통이 깊죠. 굉장히 오랫동안 유럽에서 생산되는 철근들 제조사들하고 학자들이 모여서 하신 것들이고, 그 외에 어떤 ISO 표준들 중에서 보면 이제 많은 산업적으로 많이 쓰이지 않는 것들은 굉장히 좀 특이한 것들도 있어요. 그거는 이제 제안자가 제안한 내용이 통과가 되면 그냥 받아들이는 거예요. 실제로 산업에서 그거를 쓰이든 안 쓰이든 상관없이. 얘기가 좀 많이 샜는데, 우리가 KS와 ISO 뭐 이런 거가 어떤 법적 지위하고는 또 다른 별개의 개념이라는 얘기들을 좀 하고 싶었던 거였고요. 자, ISO의 철근 표준에서는 이 마디의 높이, 횡방향 rib의 높이를 이제 규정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 철근의 마디의 형태의 종류에도 뭐 nominal bar, rib of uniform height, 그 다음에 반달 모양의 crescent shaped rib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요거를 의미하는 거죠. 예, 이렇게 반달 모양으로 이렇게 된 것들. 그런데 이제 여기 보면 마디의 높이가 이제 규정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 마디의 간격, 이 마디의 간격도 이제 규정이 되어 있어야겠죠. 우리나라도 똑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베타 값, 이 각도라는 거죠. 예, 그래서 마디의 각도가 여기서는 이제 35도에서 90도, 뭐 35도에서 75도, 이제 그러니까 반달 모양들은 여기 좀 짧기 때문에 이렇게 90도가 돼버리면 이게 너무 멀어지는 그런 문제점이 있어서 이제 75도로 한 것 같아요. 그 외에 뭐 요 마디의 높이를 형성하는 요 각도도 이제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제 이 각도가 뭐 사실 뭐 크게 중요할까 싶기도 하지만 이게 너무 완만하면 어떻게 되냐면 마디가 콘크리트를 이제 너무 쉽게 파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우리 이렇게 땅으로 이렇게 뭐가 이렇게 쑥 들어가듯이 마디가 이렇게 콘크리트에 턱턱 걸려야 되는데 턱턱 걸리지 못하고 이렇게 쭉 파고 들어가니까 이 축 방향의 저항력보다는 그거의 직각 방향으로 피복을 밀어내는 힘들이 커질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얘기가 새고 있는데 어쨌든 간에 이 베타 값은 뭐 어떤 특정 각도로 이루어져 있다라는 것을 이제 말씀드리고 싶고요. 얘기가 나온 김에 유럽에서는 이제 철근의 표기를 어떤 정해진 룰들이 있습니다. 이게 ISO에서는 못 봤는데 뭐 네 가지 종류로 구분을 하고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 철근의 마디의 형태로 이제 구분을 하고 있습니다. 제일 대표적인 것이 이 fishbone 타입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Fishbone 타입. 그래서 이제 생선뼈처럼 이제 이렇게 하늘에서 봤을 때 이제 양쪽의 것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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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들은 열간 가공을 한 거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하고 똑같죠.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열간 가공을 한 거고 비용접용인 경우를 이제 표현을 하고요. 열간 가공을 했는데 용접용인 것들은 그 마디 하나가 각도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요런 각도를 가진 거와 요런 각도를 가지는 걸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 제가 사진을 가지고 왔는데, 요 형태가 아, 나는 용접용입니다 이런 뜻이라는 거예요. 마디가 약간씩 각도가 약간씩 이렇게 틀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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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어져 있다. 이거는 이제 용접용을 의미하게 되겠고요. 그리고 냉간 성형, cold rolled wire. 그러니까 우리도 이제 열간으로 한, 철근 주로 열간으로 하고 철선은 이제 냉간으로 하죠. 그런 냉간 가공한 거는 이게 이제 종방향 리브가 세 개가 있어요. 3열로 마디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3열로 마디가 이루어져 있어요. 우리는 주로 이제 다 2열로 되어 있는데 3열로 되어 있고 그 각도가 단일하다는 거예요. 그 각도가 단일하다. 각도가 다른 거는 이제 요 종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이게 용접용이라는 것이 이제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특이하게 4면짜리가 있어요. 면이 4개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종방향 리브가 4개가 이루어진 것들이 있습니다. 종방향 리브가 4개로. 그래서 이제 얼핏 보면 이게 이제 4개로 되어 있으니까 거의 이 사각형처럼 보여요. 물론 이제 좀 과하게 이렇게 된 건데, 뭐냐면 종방향 리브 여기에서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죠. 이렇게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횡방향 리브가 볼록볼록 튀어나와 있고 종방향 리브가 제법 이제 가다 보니까 그 종방향 리브를 따라서 마치 이제 사각형을 이루어지는 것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다양한 마디가 있다라는 걸 얘기를 하고요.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나라에 쓰는 이런 직각 마디, 이걸 이제 대나무형 마디라 그래서 이제 뭐 bamboo 타입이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고, 뭐 직각 마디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직각으로 된 마디에서부터 완전히 누워서 30도로 누워버렸네요. 이런 형태까지, 이런 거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뭐 79년도에 발표된 논문을 보면요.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했냐면, 이 가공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직선인 놈을 이렇게 굽혀요. 90도로. 그 다음에 다시 펴요. 얘를 다시 펴요. 다시 구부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구부렸다 폈다 구부렸다 폈다 해가지고 파괴되는 횟수를 구했어요. 그리고 이제 요 내면 맨드렐의 지름이 이제 철근 지름의 2배이도록, 철근 지름의 2배가 되도록 하고, 2배가 되도록 해서 굽혔다 폈다 굽혔다 폈다 해가지고 이게 부서지는 횟수를 구했어요. 그리고 그 횟수만큼 다른 철근들에 대해서 실험을 했어요. 그랬더니 파괴되는 비율이 급격히 떨어지더라는 거예요. 이해되시나요? 그러니까 이 직각마디는 예를 들어 직각마디가 10번 만에 구부러져 다 부서졌는데, 그래서 이제 10번을 했더니 이런 56도 이런 것들은 한 20%만 부서지고 나머지는 부서지지 않더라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여러 뭐 이렇게 가공을 해도 이게 잘 안 부서진다는 거예요. 예. 그리고 당연히 이제 이 내면 반지름, 맨드렐이라 그러죠. 이걸 이제 라운드를 크게 하면 이제 잘 안 부서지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철근 지름의 6배, 철근 지름의 6배를 내면 지름으로 했으니까 내면 반지름이 3dB가 되는 거죠. 그렇게 했더니 뭐 거의 안 부서지더라는 거예요. 90도를 해도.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 기준에도 보면 주철근용은 내면 반지름이 3dB 뭐 이렇게 돼 있죠. 예, 어쨌든 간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뭐냐면 얘가 가공성이 나쁘다. 가공성이 나쁘다 하면 이제 서운하고, 얘가 가공성이 우수하다. 굽힘 가공성이 우수하다. 왜 그러나요? 왜 그러냐 하면 여기에 강성과 마디가 있는 쪽의 강성의 차이가 있어서 이걸 이렇게 구부렸을 때 늘어나는 애가 있고 안 늘어나는 애가 있더라는 거죠. 예. 강성이 높은 데는 잘 안 늘어나려고 하고, 강성이 약한데 이건 단면이 작을 거잖아요. 이런 데만 주로 늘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부적인 변형이 굉장히 커지는데, 얘는 어때요? 얘는 여기를 자르나 여기를 자르나 여기를 자르나 여기를 자르나 어떻게 되나요? 거의 균일하다는 거예요. 마디가 이렇게 축에 대해서 많이 누워 있어 가지고 어느 면을 자르든 이 거의 단면적이 일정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고루 늘어나서 가공성이 우수하다. 하지만 내면 반지름을 철근 지름의 3배 정도 이상을 하게 되면 이런 직각 마디도 가공성이 뭐 나쁘지 않다는 거예요. 안 부러진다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제 부착 성능이죠. 부착 성능. 부착 강도도 연구를 해봤는데, 요 X축이 요 마디의 각도예요. 마디의 각도고, 그러니까 요 90도가 얘인 거죠. 얘가 이제 이거예요. 그리고 이제 뭐 50도 이렇게 돼 있는데, 뭐 Y축이 본드 스트레스예요. 부착 강도예요. 그래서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지만, 어때요? 마디의 각도가 직각 마디가 될수록 어떻더라? 부착 강도가 좋아지더라. 그래서 얘가 어떡하다? 얘가 부착 성능이 우수하다. 그도 그럴 느낌이 들죠. 얘가 이제 인장을 딱 받을 때, 얘가 인장을 딱 받으면 어떻게 돼요? 얘가 인장을 딱 받을 때 마디 하나에서 빡빡 힘을 주죠. 이렇게 힘을 빡빡 준다는 거예요. 예. 근데 얘는 어떻게 돼요? 이쪽으로 인장을 딱 주면 힘을 이렇게, 이 콘크리트에 힘을 이렇게 딱 주려고 하는데 뭐 씩 미끄러지고, 뭐 그래서 이제 뭐 이렇게 쭉 주는데 좀 미끄러지고 뭐 <laughs> 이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빡빡 부딪히는 게 아니라 얘가 경사져 있으니까 이렇게 미끄러지려고 이렇게 힘을 딱 주려고 했는데 이렇게 씩 미끄러지고 뭐 이렇게 좀 해서 이게 약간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고 약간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마디가 부착 성능이 우수하다는 거예요. <laughs> 네, 그래서 뭐 제가 이게 이제 우리나라 뭐 성격하고도 우리 또 화끈하는 걸 좋아하니까, 예, 성격하고도 관련이 있는 것 같다. 뭐 근데 이제 실험 뭐 그러진 않을 거고, 제가 물어본 건 아니지만 이제 제강사에서 설비를 도입할 때 그런 타입을 한번 도입한 걸 그 뒤로 그 롤을 깎을 때마다 그거랑 똑같이 깎으니까 이렇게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자, 그 다음에 균열 폭을 따져봤어요. 균열 폭. 균열 폭을 따져봤더니, 예, 균열 폭을 따져봤더니 이게 이제 직각마디, 그러니까 이런 타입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마디가 많이 누워 있는 거. 그래서 동일한 철근 응력에서 어떤 이제 균열 폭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거, 콘크리트 균열 폭이라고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증가하더라는 거예요. 직각 마디가 될수록 균열 폭이 증가하더라는 거예요. 균열 폭이 증가. 그게 왜 그래요? 힘이 마디에만 이렇게 빡빡 집중을 하는 거죠. 마디에만 집중을 이렇게 덤성덤성 집중을 하니까 균열이 생기더라도 어떻게 생겨요? 여기서 균열이 이렇게 쫙 생긴다. 여기서 한 방에 균열이 쫙쫙 생긴다. 그런데 마디가 이렇게 경사져 있으면 힘이 어떻게 할 수 없이 이렇게 위치별로 분산될 수밖에 없죠. 그러면 균열이 생기더라도 그 작용되는 힘이, 마디에 작용되는 힘이 크기가 작기 때문에 균열이 이렇게 분산되는 효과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모든 게 다 좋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주로 쓰는 이 직각 마디는 부착 강도는 좋은데 마디 하나에 힘이 빡빡 집중되니까 균열 폭이 커질 우려가 있고, 그거는 철근이 굵어지면 굵어질수록 그렇다는 거죠. 왜냐하면 마디가 간격 사이가 넓고 마디 하나도 커지니까 거기에 집중되는 국부적인 응력이 커진다. 하지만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우리나라에 생산되는 거든 뭐 아니면 하여튼 뭐 ISO든 ASTM이든 KS든 JIS든 만족하는 그런 철근들은 다 부착 성능, 균열폭, 사용성, 뭐 내진성 이런 것들이 다 만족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굳이 따지자면 그런 차이가 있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뭐 외국에 가셔서 좀 새로운 모양의 철근을 보시더라도 당황하지 말고 그냥 쓰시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나라에 가서 우리나라 철근을 써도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런데 이거는 이제 돈과 관련된 얘기가 좀 있습니다. 이제 뭐 건설에 직접 관련, 하여튼 뭐 이것도 건설이죠. 이제 철근 가공과 관련된 건데, 이제 이 사진은 10여 년 전에 이제 대한제강의 지원으로 한국 콘크리트 학회에서 같이 이제 이 코일 철근에, 바잉 코일에 대한 연구를 할 때 대한제강의 협조를 받아서 이렇게 한 거고요. 그때도 뭐 항상 이제 지원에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코일 철근을 생산을 했어요. 근데 이제 이게 열간으로 생산하니까 생산될 때 이렇게 감아요. 스풀에 이렇게 감아요. 그래서 생산할 때는 이렇게 감으면 돼요. 감으면서 생산하면 돼요. 그럼 쓰려면 어떻게 돼요? 얘를 이렇게 풀어야죠. 감겨 있던 걸 풀어요. 실타래에 있던 걸 풀어야 돼요. 어떻게 풀어요? 소성 변형을 일으켜야죠. 소성 변형. 예, 소성 변형을 일으켜야지 형태가 이루어지는 거죠. 예, 소성 변형이니까 어떻게 돼요? 항복을 시켜야 돼요. 국부적으로 항복을 시켜줘야지 얘가 펴지는 거예요. 강재가. 그래서 이제 대표적인 방법이 오른쪽 사진에 있는 것처럼 여러 단계를 이제 이렇게 요렇게 구부렸다가 요렇게 구부렸다가 요렇게 구부렸다가 요렇게 구부렸다가 조금씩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직선화 시킨다. 그때 마디의 형상이 좀 관련이 있습니다. 철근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롤이 이렇게 되는데, 우리가 필요에 따라서는 이 롤이 철근에 이렇게 어떤 소성 변형을 일으킬 정도로, 철근이 항복할 정도로 뭔가 이렇게 휘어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롤에 상당한 힘이 작용을 하겠죠. 그런데 이런 직각마디인 경우에는, 직각마디에서는 어떤 특징이 있냐 하면, 마디가 볼록할 때 어떻게 돼요? 힘을 많이 주겠죠. 볼록한 데서 힘을 많이 줬어요. 볼록한 데서 힘을 많이 줬어요. 그 다음에 다시 없어. 허당이야. 힘을 안 줘. 그 다음에 또 볼록해. 힘을 빡 줘. 힘을 안 줘. 빡 줘. 힘을 안 줘. 빡 줘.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가 그린 개념도예요. 이 롤에 작용되는, 이 압연하는 이 펴는 롤러에 작용되는 힘의 크기를 그냥 개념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힘이 빡 들어갔다가 조금 적게 들어가고 확 빠지고 빡 들어갔다 빠지고 이렇게 된다요. 그런데 만약에 이게 경사진 마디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이 롤과 접촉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진다. 이게 마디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상당히 많은 부분에서 마디가 만나게 된다는 거죠. 예. 그러면은 어떤 특징이 있다? 그러면은 이 롤에 이렇게 충격이 완만하다는 거죠. 예. 마디가 있을 때 조금 더 힘을 주겠지만 그렇다고 그 뒤로 마디가 없어지지 않고 그 옆에서 또 마디가 이렇게 또 옆에서 뭐 있고 또 다른 마디가 또 금방 만나고 이러니까 이렇게 된다. 그러면 전체적으로 가해지는 힘의 크기는 같은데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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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이렇게 되면 이 기계의 진동이 심해지는 거죠. 그러면은 기계가 상하죠. 잡내에 장사 없다고 <laughs> 자꾸 이렇게 때리다 보면 이렇게 그러지 않고 그냥 쭉 꾸준하게 충격이 크지 않게 이렇게 되면 그러면 이제 장비가 오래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 이제 선형화 시키는 이런 비싼 기계들의 내구성이 훨씬 좋아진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코일 철근은 경사진 마디로 차는 것이 훨씬 좋아요. 경제적으로 좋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부착성도 동일하고, 가공성은 더 좋고, 균열폭 관리도 더 좋고, 뭐 그 외 내진성이나 이런 것도 다 똑같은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익숙하지 않기 때문에 국내 코일 철근은 직각마디 철근을 계속 고수를 하고 있죠. 요거는 이제 이 유럽에서 그때 이제 출장 갔다가 찍은 사진인데, 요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각도가 바뀐 용접용 철근을 생산할 때 쓰는 롤러가 되겠고요. 그래서 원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아래쪽은 이제 오른쪽은 이제 내면인 거, 내면에 쓰는 거. 그래서 아까 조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면이 4개인 거, 면이 4개인 거에 쓰는 이제 롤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를 보시면 이제 종방향 리브가 4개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이제 제법 이 좀 각지게 보여요. 마치 이제 제가 좀 의식적으로 이렇게 그렸는데 마치 이제 사각형처럼 보여요. 그래서 이 사진이 이제 그때 찍은 사진인데 좀 느낌이 오시나요? 거의 이제 이렇게 뭔가 이렇게 탁 꺾여 있는 느낌이 나시나요? 이렇게 탁 꺾여 있죠. 예, 이게 그게 사각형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 이렇게 되면 뭐가 좋냐 하면 비틀림 강성이 좋아진다. 동일 단면적에서 비틀림 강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얘가 이렇게 틀어지려고 하는 것이 이제 유리하다는 거예요. 애가 이렇게 막 돌아가려고 하는데 그런 것들이 이제 유리하다. 그래서 이런 내면에, 그러니까 리브가 4개인 이런 철근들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뭐 크게 도움은 안 되겠지만 재미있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